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엑스알피고요. 오늘 날짜 이월 십육일 현재 시간 십구 시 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저녁 맛있게 드셨습니까? 어, 뭐 드셨어요? 저는 컵라면 하나 먹고 다시 방송하고 있는데 이따가 집에 가서 저는 또 밥을 먹을 예정이라서 간단하게 먹었습니다. 자, 현재 XRP 사천백오십이 원, 전일 대비 영 점 오공 퍼센트 마이너스 하락하고 있고요. 지금 사천이백이십 원, 저가는 사천백이십팔 원. 거래량은 나쁘지 않은데 거래대금이 소폭 빠졌습니다. 지금 전체적인 거래대금이 지금 전체적으로 다 빠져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지금 새벽 시간에 어, 지금 한 번 더 터질 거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요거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리플 같은 경우는 지금 꼼지락꼼지락 하면서 아마 사천삼백 원 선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기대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뭐 오피셜 트럼프 잘 가다가 지금 잠시 하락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지금 골렘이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골렘 아세요? 골렘 요거 골렘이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전체 시장이 따라 올라갑니다. 요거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골렘이 한번 딱 쳐주면은 다른 코인들도 쭉 따라 올라가니까요. 요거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비트코인이 너무 힘을 못 내고 있어요. 이거 비트코인 이제 좀 더 다른 호재 나올 거니까요. 요거 제가 공유방 통해서 정보 드렸잖아요. 요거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궁금하신 분들은 아직 이 오피셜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방송에서는 노설이 안 되니까요. 공유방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지금 꾸준하게 밀고 있는 코인이 에이다, 헤데라, 그 다음에 뭐 지금 시바이누 이렇게 밀고 있고요. 지금 리플 지금 금액이 조금 부담되시는 분들은 제가 추천하는 게 어, 비슷한 코인 스텔라 루멘이 있습니다. 요거 지금 오백 원대, 오백 원대 중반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요. 요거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일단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리플 공동 창립자가 어, 퇴사하면서 나가서 차린 회사가 어, 스텔라 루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리플이 엑스알피가 상승하면 스텔라 루멘도 같이 상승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요. 기대해 보시고 투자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 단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셔서 꼭 정보 받아보시고 움직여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현재 공포지수는 사십일, 지금 내추럴 중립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포 구간을 벗어나고 이제 중립을 넘어서 탐욕 수준까지 갈 수 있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꼭 지금 타이밍 잘 잡고 진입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알트코인 지수는 지금 조금 더 떨어졌습니다. 삼십칠, 어제는 삼십구였는데 지금 삼십칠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근데도 비트코인이 지금 힘을 못 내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새벽에 하나 쭉 끌어올릴 수 있는 모멘텀이 있으니까요. 요거 기대해 보셔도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김반장 자료 한번 설명드릴게요. 파트 일부터 파트 오까지 백오십 장이 조금 넘는 자료입니다. 정말 디테일하고 꼭 필요한 자료들만 넣어놨고요. 제가 피디에프로 전달드리기 때문에 핸드폰에 저장해 두시고 어, 틈틈이 뭐 화장실에서 공부해 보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 이거 제가 공유방 통해서 무료 배포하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어, 타인에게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물어보시는 것도 귀찮고, 어, 차트 보는 방법, 차트 보는 풀이 요런 거 딴 사람 거 기대해 보시는 것도 너무 귀찮잖아요. 요거 딱 다섯 번만, 제 자료 다섯 번만 읽어보시면 혼자서 이제 차트 분석부터 뭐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까지 혼자서 다 가능하시니까요. 꼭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자료 구하기 힘드세요? 제가 진짜 이거 무료로 배포하는 것도 어, 잘 받아보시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자, 차트 분석, 코인 용어 정리, 기술적 분석, 지지와 저항, 추세, 추세선, 추세대, 거래량 패턴 분석, 기술적 분석, divergence의 이해, 볼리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 이론, 피보나치 되돌림, 김치 프리미엄과 역프리미엄, 나스닥과 비트코인의 관계, 블록체인의 개념, 디파이, 엔에프티, 디아이디, 암호화폐 종류 등 제가 꼭 필요한 자료들만 꾹꾹 눌러 담아 놓았으니까요. 꼭 활용해 보신다면 어, 정말 진짜 저한테 감사하다라고 <laughs> 말씀 주실 겁니다. 자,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에 리플에 대한 amicus brief를 제출하기 전에 겐슬러가 누구와 만났는지, 어떤 또 장치를 설치해 놨었는지 어, 보시면 또 화가 나실 겁니다. 진짜 아, 이런 인간이 다 있어요. 그쵸? 자, 미국 에스이씨가 엑스알피를 상품으로 분류했을까? 그랬으니까 지금 이티에프를 인정을 해주지 않을까요? 어, 지금 소송 종결 이슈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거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리플은 일 초 만에 칠억 칠천만 달러 상당의 엑스알피를 이동시키고 비용은 영 점 영영일 달러만 수수료가 나왔다. 요거 관심 있게 봐보시는 분들 많으니까요. 어, 상세하게 읽어보기 전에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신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정보란 있습니다. 정보 꼭 기입해 주셔야만 김반장이 초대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정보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정보, 이슈 자료 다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와 이슈는 제가 미국에서 받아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매일매일 매시간 해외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가져오는 정보와 이슈인 만큼 공유방에서 제일 먼저 전달 드리니까요. 꼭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 자료 딱 다섯 번만 읽어보시면 혼자서 매수매도 타점 타이밍 그리고 차트 분석까지 혼자서 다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 방에서는 어, 정보만 받아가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제가 하나의 코인만 집중적으로 전달 드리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코인 정보 이슈, 급등 코인의 정보 이슈, 단타 추천까지 김반장이 직접 공유방 통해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김반장과 함께 진행하신다면 좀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누리시면서 김반장과 함께 부자되는 지름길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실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일월에 리플에 대한 amicus brief를 제출하기 위해 전에 겐슬러가 누구와 만났는지 살펴보세요. 자, 일월 팔일, 이 양반은 일월 십팔일인가요? 우리나라 시간으로 일월 십팔일 날 이제 공식적으로 금요일 날 퇴근을 하면서 이제 사퇴를 했고요. 이 양반이 일월 팔일 날 어, 베터마켓 임원들과 가진 회의를 가졌다. 어, 오후 두 시 겐슬러는 이제 헬가 벤 스티, 스티픈, 어우, 스티프린? 스티프린, 벤 스티프린, 어, 브래디, 케일, 이렇게 베터마켓 여러 대표자들 만났다는 내용이 나왔고요. 지금 이 회의는 더 주목할 만한 한 게 베터가 리플에 대한 에스이씨를 지지하는 amicus brief를 불과 십사 일 후에 제출했기 때문이다. 겐슬러가 베터마켓과 회동한 시점에서 에스이씨에 대한 법적 지원은 규제기관과 외부 옹호단체 간의 협력 범위에 대한 추측을 이어져 나갔다. 그러니까 이제 요게 지금 이제 겐슬러가 어 이제 십오 일 날 항소를 했잖아요. 근데 항소하기 전에 만나서 우리 항소할 건데 어 우리 이거 지지 어 기사 좀 써줘. 어 이런 걸로 이제 조금 약을 쳐놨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베터마켓과 회의에 그에 따른 제출은 겐슬러의 더 광범위한 반암호화폐 의제의 한 예이며, 전 에스이씨 의장은 리플과 코인베이스와 같은 다른 저명한 암호화폐 회사를 공격적으로 어, 공격했으며, 겐슬러가 이끄는 에스이씨 디지털 자산을 부당하게 표적으로 삼았으며, 이 회의는 에스이씨가 베터마켓과 같은 그룹으로부터 대중적인 법적 지원을 확보함으로써 리플에 대한 사건을 강화하려 했다는 추가적인 증거이다.
지금 뭐 하지만 임시대행 어, 우에다가 지금 이제 싹둑싹둑 썰어버리면서 부서 이동 시켜버렸고요. 그러면서 지금 뭐 퇴사도 줄지어서 되고 있고, XRP 리플과 이제 소송에 참여했던 오십여 명 변호사들은 어 뭐 부서 이동과 퇴사, 그리고 텐 레이로라는 이제 우두머리 변호사 같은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아예 자천을 시켰죠. 아이티 분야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겐슬러 파는, 겐슬러를 따랐던 사람들은 거의 없다 라고 보시는 것도 맞고요. 지금 겐슬러가 이렇게 약한 양아치 짓을 했다는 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 밝혀질 겁니다. 이제 그러니까 어 정말 제 직구는 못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진짜 얼탱이 없는 짓을 해놓고도 지금 어느 어디 가서 강사 짓을 하고 있다는데, 요런 거를 이렇게 비겁한 짓을 하는 사람들이 강사를 하고 있다는 게 정말 그 배우는 학생들에게 참 그쵸? <laughs> 아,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에스이씨가 엑스알피를 상품으로 분류했을까? 그러니까 지금 이티에프 승인을 해준 것이다, 인정을 해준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소송 종료는 어, 아마 폴 애킨스가 오는 어, 삼월 말이나 사월 초쯤에 종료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그레이스케일가 이십일 쉐어즈 엑스알피를 포함한 다양한 암호화폐를 기반으로 한 이티에프에 대한 여러 신청이 어, 승인되었다. 지금 이 승인으로 지금 엑스알피를 상품으로 널리 알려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일치시킨다. 지금 뭐 폭스비즈니스 엘레노아 테렛은 미국 에스이씨가 현재 XRP 솔라나 도지코인에 연결된 것을 포함하여 여러 디지털 자산 이티에프를 검토하고 있다고 언급했고, 어, 지금 이제 그들은 발행인 증권에 엑스알피를 상품, 상품 자산으로 분류하는 제품을 신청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했으며, 이는 규제 입장의 변화를 시사하지만 에스이씨는 아직 최종적인 명확성을 제공하지 않았다. 이번 주 초에 법률 전문가 제레미 호건은 리플 대 에스이씨 소송이 이티에프의 승인 절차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매우 낮다고 밝혔었고요. 지금 뭐 사 년이 조금 넘었죠. 사 년 이 개월 정도 됐네요. 삼 개월 정도죠. 어, 이십 년 십이월에 제이 클레이튼이라는 사람이, 어, 이 사람이 이제 소송을 걸기 시작했고, 이 사람이 겐슬러 전임자입니다. 이 사람 밑에가 겐슬러고요. 이 사람 밑에가 이제 폴 애킨스인데, 지금 많이 질문 주시는 게 요거예요. 아, 폴 애킨스 임명됐다면서 왜 하나요?
<laughs> 상원의원에서 청문회 날짜를 계속 delay 시키고 있어요. 청문회 날짜를. 그래서 지금 못 들어오고 있는 거고, 빨라야 삼월 말, 진짜 뭐 평균적으로 들어오게 되면 사월 이 정도 될 수 있고, 그냥 이거, 이거만 알고 계시면 제이 클레이튼이 오월에 취임했고요. 겐슬러가 사월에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사월쯤에는 들어올 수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이 사람이 이제 소송을 걸고 겐슬러가 굉장히 독하게 공격적, 암호화폐 회사들에게 공격적으로 소송전을 어, 벌이면서 겐슬러가 한 걸로 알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 겐슬러가 진행했던 건 아니다. 제이 클레이튼이 진행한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폴 애킨스 같은 경우는 또 에스이씨 위원으로 육 년간 근무를 했었고요. 예전에 조지 부시 대통령 있을 때, 그때 이 위원으로 진행을 할 때 밑에 두었던 보좌관들이 지금 우에다와 어, 피어스입니다. 그러니까 따로 손발을 맞춰볼 필요 없이 바로 어, 팀워크 맞춰서 잘 달려서 암호화폐 성장에 엄청난 힘을 줄 거고, 지금 엑스알피가 공식적으로 분류되면은 미래의 유사 자산이 어떻게 규제되는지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궁극적으로 XRP 가격이 백십 달러를 넘어설 수 있다. 음, 저는 백오십 달러요. <laughs> 그리고 우에다가 오, 오면서 지금 어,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우에다가 임시 대행을 하면서 지금 소송을 많이 종료시켰습니다. 일시 종료긴 하지만 그래도 뭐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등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한 진행 중인 소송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이들 거래소 소송은 어, 티에프팀, 피어스가 팀장으로 있는 티에프팀에서 지금 각각 육십 일과 이십팔 일 동안 일시 정지했다. 어, 지금 이제 이렇게 일시 정지를 시키고 좀 더 디테일하게 들여다보고 아마 어, 종료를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지금 트럼프도 마찬가지고 트럼프가 지시를 내렸겠죠. 어, 그리고 우에다도 동일한 성격으로 이제 멘트를 쳤고, 비사기성 소송은 다 철회하겠다. 이렇게 밝힌 만큼 이제 비사기성으로 들어가는 소송들은 다 끝낼 것이다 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좀만 기다려 보시면 진짜 좋은 결과 있을 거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리플은 일 조 만에 칠억 칠천만 달러 상당의 엑스알피를 이동시키고 어, 수수료는 영 점 영일 달러, 영 점 영영일 달러 수수료만 가져갔다. 지금 이 거래 속도와 비율, 비용 효율성은 국경 간 지불을 위한 브릿지 자산으로 엑스알피의 유용성을 강조하며 전통적인 은행 시스템이 일반적으로 대규모 이체에 대해 상당한 수수료를 부과하고 거래를 정산하는데 종종 여러 영업일이 걸린다. 반면 엑스알피 레저는 낮은 비용으로 거의 즉각적인 정산을 용이하게 한다. 어, 스위프트를 썼다. 아마 오 일 이상 걸렸을 거고요. 수수료 진짜 만만치 않게 나왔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엑스알피 레저에서 발생을 했을 때는 진짜 영 점 영영일 달러 진짜 얼마 안 되죠. 그리고 일 초 만에 어, 쌍방으로 확인이 가능한 거고요. 어, 칠억 칠천팔백칠십삼만 달러예요. 그러면은 이게 뭐 삼억 엑스알피를 이제 이체했다는데 요게 일 초밖에 안 걸린다. 어, 정말 빠른 거죠. 그래서 지금 일본에서는 지금 에스비아이, 에스비아이라는 일본 은행에서 동남아, 뭐 필리핀, 지금 뭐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뭐 이런 쪽과 이제 지금 연합을 해서 이제 여기 나라들 지금 XRP 레저로 이제 사용, 국경 간 결제를 사용하게끔 만들었다라고 발표가 나왔고요. 어, 지금 이제 포르투갈 유니캄비오도 이제 진행을 하면서 브라질과 유럽의 이제 국경 간 결제를 용이하게 하겠다 파트너십 발표도 났으니까요. 어, 좀만 더 지켜보시면 정말 많은 나라에서 이제 스위프트를 대체할 것이다. 시, 스위프트에 진짜 십 퍼센트만 따와도요. 어, 진짜 XRP 가격은 만 달러 예측하고 있으니까 꼭 기대해보시고 미래를 위한 투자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정보란 있습니다. 정보 꼭 기입해 주셔야만 김반장이 초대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정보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정보, 이슈, 자료 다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와 이슈는 미국에서 받아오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매시간 해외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가져오는 어, 정보이기 때문에 공유방에서만 전달 드리고요. 방송은 오피셜 난 것들만 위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공유방 자료들이 더 빠르다. 그러니까 요거 활용해 보시면 수익 많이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 자료 진짜 딱 다섯 번만 읽어보시면 혼자서 매수매도 타점 타이밍, 차트 분석까지 다 가능한 자료니까요. 꼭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의 코인만 집중적으로 전달 드리는 게 아니라 저는 전체적인 정보 전달 드리고 있고요. 급등 코인 정보도 전달 드리고 있고 단타 추천도 제가 직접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유방 직접 들어오셔서 김반장과 함께 좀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누리시면서 김반장과 함께 부자되는 지름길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하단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링크 있거든요. 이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정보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 링크 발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